거기 안 서! 이쪽에 와서 여기 앉아! 엄마한테 다시는 그런 식으로 말하지 마. 알겠어? 엄마 말 무슨 말인지 알겠냐고. 아빠 보고 싶어? 그래. 엄마도 아빠 보고 싶어. 근데 이미 일어난 일은 어떻게 할 수가 없어. 네 감정이 어떻든 내 감정이 어떻든 꾹꾹 눌러 담아야 돼. 사람이 살다 보면 마음을 줬던 사람들한테 잊을 수 없는 일이 생기기도 해. 그럴 때마다 마음속 깊이 묻어야 돼. 선택의 여지가 없어. 엄마 열심히 일하고 있잖아. 이 상황에서 벗어나려고 열심히 일하고 있잖아. 근데 엄마 힘으로는 안 돼. 네가 도와줘야 돼. 할 수 있겠어? 남자가 될 수 있겠어? 미안해. 미안해, 아들.